안녕하세요. 완쓰캠핑의 완입니다. 오늘은 집에 요놈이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주유소에서 팔고 있는 그런 등유통 20리터짜리랑 그리고 그 빨간 거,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 노스필 10리터짜리 기름통을 썼었는데 그 20리터짜리 주유소에서 산 그 등유통이 기름이 자꾸 새고 이래서 차에 막 기름 냄새 진동하고 막 경유 냄새가 진동을 해서 <clears throat> 안 되겠다. 그래서 등유통을 하나 사자. 그래서 인터넷으로 알아보던 중에 이 미즈호라는 등유통을 접하게 됐습니다. 예, 일단은 그래서 드디어 저희도 주유소 기름통에서 벗어나서 이런 캠퍼들이 사용하시는 그런 기름통을 쓰게 됐습니다. 아하하. 이거를 한번 뜯어보고 다시 한번 내용물이 잘 들어왔는지, 그리고 우리 가족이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겠는지 한번 언박싱 같은 개념의 영상으로 찍어보게 됐습니다. 요거를 뜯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아차. 자, 그럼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택배가 도착하면은 박스 뜯을 때가 제일 기분 좋죠. 물건이 상하지 않고 잘 도착했는지 그런 것도 두근두근하고, 제품 가격을 떠나서 이런 거, 저는 이런 거 뜯어볼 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보자. 많이 들었네. 이거는 이게 여기 구멍이랑 여기 구멍이 안 맞는 거를 이렇게 맞춰주는, 연통으로, 그 화목난로 연통으로 치면 그 레듀샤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하드웨어인 것 같습니다. 65mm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랑 우차. 요거는 이제 20리터 기름통 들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자동 주유기입니다. 이것도 일단 통 먼저 보고 이거 나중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빈 박스고. 자, 이겁니다. 그냥 플라스틱 기름통이고, 여기가 자동 주유기 꼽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기름 넣는, 주유소에서 기름 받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구멍이 이렇게 두 개로 돼 있고, 냄새는 뭐 플라스틱 냄새입니다. 안 새겠지 이거. 뭐 바퀴 있나? 뭐 하얀 거 뭐 고무가 이렇게 있어서 꽉 조이면 기름은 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얘도 뭐 그렇고, 그리고 얘는 그렇고, 그 얘가 요거가 이름이 뭐 하여튼 일본어로 뭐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고무 바킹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누룽지, 여기 뒤로 올라와, 뒤로 와. 이리 와, 뒤로, 뒤로. 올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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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올라와야지. 올라, 올라. 그렇지. 거기 가만히 있어. 자, 그러니까 바킹 이렇게 끼고, 얘는 이제 빼야겠죠? 오, 안녕. 빼고, 혹시 모르니까. 이게 이 홈에 들어가는 것보다 이게 바킹이 좀 더 커요. 여기 까만 게 이 안에 쏙 들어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보자. 뭐 우겨 넣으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꽉 조여주고, 그 다음에 자동 주유기. 이게 인터넷 살 때 보니까 타입이 총 3가지 타입이 있었는데, 하나는 뭐 그냥 기름 넣어서 자동으로 기름 다 차면 자동으로 센서가 작동해서 딱 스톱되는 그 단순한 그 한 가지의 종류, 한 종류랑, 그리고 또 하나는 다 차면 삐 하고 부저음이 울리는, 다 됐다 하고 부저음이 울리는 그런 종류의 타입 하나. 그리고 얘는 주둥이에 그 기름통 주둥이에 이렇게 금속으로 돼 있으니까 보통 거기에 이제 이 주유구가 자석으로 돼 가지고 거기에 탁 붙어서 그냥 자동 주유가 되고 다 차면 딱 스톱되는 그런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제가 그게 이제 제가 산 거는 EP304FM이라는 걸 샀는데 아직 사용은 안 해봤고, 이걸 한 이유가 여기 끝에 있는 여기 주유구 뭉치가 제일 작더라고요. 그래서 수납 문제라던가 뭐 이런 부분 생각해서 일단 이걸로 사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자석 표시도 있고 이게 뭐 기름통에 착 달라붙는다는 그런 내용이겠죠. 한번 얘도 열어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포츠 케이스가 있으니까 손 조심해야 돼. 위에도 있었네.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다. 얘가 304 EP304FM의 가장 특징이 여기 끝에 자석으로 돼서 기름통이 탁 달라붙는다. 이게 제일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흐이! 이렇게 생겨서 여기 안에 이렇게 뭐 전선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이게 기름을 감지하는 센서 전선인 것 같습니다. 얘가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이고, 여기 이제 돌아가는 거고, 이렇게 채워주면 이게 돌리기 귀찮아 이거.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고. 얘는 따로 돌아가나? 아, 이게 위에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요. 꽉 채워도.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면 되고 이쪽으로 보면 되고, 다 넣고 나면 슉 이렇게 놓는 건가? 얘는 뭐지? 빠지는데? 이게 뭐지? 아, 이거 기름 차면 이렇게 기름 털어내라는 건가 봅니다. 이렇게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 이렇게 차에서 걸리적거릴 것 같은데? 이렇게 돌려놓을까? 이렇게 해놓으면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얘는 지금 보니까 얘는 이 기름통에 기름이 얼마나 찼는지 투명창이라던가 그런 건 있지 않습니다. 이게 기름은 비칠라나? 비치는 것도 모르겠고, 그 대신에 여기 이렇게 표시만 돼 있어요. 5리터, 10리터, 15리터, 20리터. 이렇게 들어보고 흔들면 비치면은 뭐 괜찮겠죠. 그리고 여기 뚜껑에 뭐 아시다시피 뚜껑 열어서 건전지 넣을 거고요. 네, 그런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렇게 열어볼까요? 하기 전에 4개 들어가네요. 4개. 4개 들어갑니다. 2A 사이즈 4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자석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하하하. 드디어 저도 주유소, 초록색 주유소 기름통에서 벗어나서 이제 미즈호 이걸 쓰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산 이유는 일단 기름이 첫째 안 샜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10리터는 크게 부담이 없는데 10리터짜리 통은, 20리터짜리 통은 이렇게 들고 기울여서 하려고 그러면은 막 부들부들 떨면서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뭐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무거웠어요. 그러니까 부들부들 떨고 뭐 와이프한테 기름통 잡아라 어째라 막 서로 이렇게 티격태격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요걸로 자동 주유기를 이렇게 뿅 이렇게 넣으면 뭐 그럴 염려도 없을 거고, 그러니까 기름이 안 새는 문제, 그리고 무겁게 기름통 들고 기름을 넣지 않아도 되는 문제, 그 두 개를 해결하고자 이 미즈호 기름통에다가 고신 자동 주유기를 샀습니다. 배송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걸렸고, 요즘은 네이버에서 뭐 얘가 어디쯤 왔다는 게 다 보이니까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도 뭐 인터넷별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미즈호랑 고신 자동 주유기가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 가격 검색해 보셔가지고 제일 최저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른 분들은 눌러서 테스트 한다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그냥 이번 캠핑 갈 때 주유소 들려서 20리터 넣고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른 구독자나 시청자분께서도 이렇게 혹시 등유 기름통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미즈호랑 고신 이게 자동 주유기를 한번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완쓰캠핑에서 완이가 언박싱 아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